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제가 종종 이제 수세미를 뜨는데요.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보면 묻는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. 그 한 타래로 몇 개를 떠요? 저도 그건 사실 생각해 보지 않아서 잘 모르고요. 대충 뭐 한 세 개 뜨지 않을까요? 뭐 이렇게 얼버무리고 마는데 오늘 드디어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우선 실 한 타래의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음, 실 한 타래가 팔십이 그램이 되는군요. 그 다음에 수세미 뜬 걸 한번 또 재보겠습니다. 어, 이십사 그램. 그리고요, 다른 것도 올려볼게요. 이번에는 이십, 아, 이번에도 이십사 그램 정확하게 똑같네요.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삼은 사, 삼십이, 칠십이 그램. 수세미 세 개 무게가 칠십이 그램, 한 타래 무게가 아까 팔십일 그램. 세 개하고 조금 남겠네요. 뭐 뜰 때마다 좀 크게 뜰 수도 있고 작게 뜰 수도 있으니까 세 개 뜨는 게 맞는데요. 오늘 무게를 재봐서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되었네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